안녕하세요 절세를 통해 고객의 성공을 디자인하고 미래를 함께 만들어가는 절세미녀 김현우 기사입니다 12월은 바로 종합부동산세를 납부해야 하는 달인데요 부동산을 소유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이번 달 반드시 챙겨야 할 세금 중에 하나입니다 종부세는 자칫 방심하면 생각보다 많은 금액을 납부해야 할 수도 있고 반대로 절세 방법을 제대로 알고 있다면 부담을 크게 줄일 수도 있는 세금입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종합부동산세를 납부해야 되는 대상자와 세대상 그리고 계산 구조 그리고 부가 절차 이런 것들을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 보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보시고 세금 고민 시원하게 해결해 보세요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 납세의 무자를 알아보겠습니다 종합부동산세의 과세 기준일은 매년 6월 1일입니다 과세 기준일 현재 주택분 재산세 납세 의무자는 종합부동산세를 납부할 의무가 있습니다 종부세를 과세할 때 재산세 내용을 그대로 가져오기 때문에 주택분 재산세가 부과되고 있으면 종합부동산세 과세 대상에 해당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재산세는 부동산. 부동산 소재지 관할 시공구청에서 부과하는 지방세로 물건별로 개별적으로 과세하고 주택 공시가격 전체 금액에 대해서 부과됩니다. 주택분에 대한 재산세는 절반씩 각각 7월 말, 9월 말에 납부하셔야 되죠. 반면 이 종합부동산세는 국세에 해 당이 되어 따라서 납세자 주소지 관할 세무서에 납부를 하게 됩니다. 물건별로 과세가 되는 것이 아니라 개인별로 소유하고 있는 주택이 합산돼서 과세가 되는 누진세율 적용방식이고 공제금액 초과분에 대해서 부과가 됩니다. 종합부동산세 납부기한은 12월 15일까지고요. 2024년은 12월 15일이 일요일이기 때문에 12월 16일까지 납부해야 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때 주의해야 될 점은 주택 외에 상가 등과 같은 이런 비주거용 건물에 대해서는 종부세가 부과되지 않는다라는 점입니다. 즉 서민들 주거 안정을 해치는 투기적 수요를 배제하기 위해서 주택분에 대해서만 종부세라는 제재를 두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종합부동산세의 과세 대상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종합부동산세의 과세 대상을 판정할 때 주의해야 될 부분이 바로 오피스텔과 주택 부속 토지입니다. 오피스텔은 원칙적으로 공부상 주거용으로 보지 않기 때문에 기본적으로는 상업용으로 보셔야 돼요. 다만 임대 주택으로 등록한 오피스텔이나 재산세 과세 대상 변동 신고를 통해서 주거용으로 변경한 오피스텔이 있다면 그것은 종합부동산세 과세 대상에 포함이 됩니다. 따라서 임대 주택으로 등록을 하는 경우를 제외하고는 주거용으로 쓰고 있다라고 하더라도 재산세 과세 대상 변동 신고를 안 하시면 종부세는 부과되기 어렵습니다. 실제 주거로 사용한다면 원칙적으로는 신고를 해야 되지만 재산세 변동 신고를 안 해도 일일이 전입신고를 확인하면서 시공구청이나 국세청에서 문제를 삼지는 않고 있는 형안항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웬만하면 신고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드리곤 합니다. 또이 주택부속 토지의 경우에도 주택분 재산세가 부과되기 때문에 종합부동산세 과세 대상에 포함이 됩니다. 따라서 주거용 건물이 없고 토지 상태라고 하더라도 이게 주택 부수 토지에 해당이 되면은 종부세가 부과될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주의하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럼 종합부동산세 계산 구조는 어떻게 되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종합부동산세 계산 구조를 살펴보면 공동주택가격, 개별주택가격 등과 같은 주택 공시가격 있죠. 여기에서 공제금액을 차감하게 되는데 공제금액은 기본적으로 9억 원이고요. 일세대 1주택자의 경우에는 12억입니다 주택공시가격에서 기본적인 공제금액 9억원을 차감한 후에 공정시장가액비율 60%를 곱해서 과세표준이 산출됩니다 이 공정시장가액비율은 정치적 목적에 따라서 계속 변동을 해왔기 때문에 매년 잘 확인해 보셔야 됩니다 이렇게 과세표준이 산출되면 여기에 세율을 곱하게 되는데요. 세율은 기본세율과 중과세율 두 가지가 있어요. 현재로서는 3주택 이상 소유자에 대해서는 중과세율이 적용이 되는데, 이때 주의할 점은 과세표준 12억까지는 기본세율과 중과세율이 동일하다는 점입니다. 즉, 과세표준 12억은 공시가격 기준으로 환산하면 29억이고, 시가 기준으로는 40억 정도라고 보시면 돼요. 결국 내가 소유한 주택의 시세가 40억까지는 기본세율이 부과가 되고요. 종합부동산세 세율이 중과되지 않는다라고 보시면 돼요. 따라서 최근에는 많은 분들이 종부세 부담을 그렇게 크게 생각하지 않고 납부하고 계시는 거죠. 이런 점 때문에 그렇습니다. 과세표준의 기본세율 혹은 중과세율을 곱하게 되면 종합부동산세 세액이 결정이 되고요. 과세표준에 부과된 재산세액을 차감하고 각종 세액공제 그리고 세부담 상한 초과액을 차감해서 납부세액이 결정됩니다. 세부담 상한 초과액이라고 하는 부분은요. 올해 부담하는 재산세와 종부세가 직전 연도에 납부한 재산세와 종부세를 합친 금액의 150%를 초과하지 않도록 빼주는 제도입니다. 즉, 아무리 공시가격이 올라서 세금이 오른다라고 하더라도 작년 기준으로 150% 를 초과할 수 없다는 것을 미하게 됩니다. 세액 공제는요. 고령자 세액 공제와 장기 보유자 세액 공제 제도가 있는데요. 1세대 1주택자이거나 부부 공동 명의로 1주택자인 경우에는 나이가 많거나 오랫동안 주택을 보유하게 되면 세액의 일정 비율을 공제를 해 주게 되고요. 이두 가지 제도는 중복 적용이 가능하고 최대 세액 공제가 80%까지 적용이 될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큰 혜택이라고 볼수 있습니다. 이렇게 산출된 종합부동산세는요, 11월 말에 고지서가 발송이 되고요, 12월 15일까지 납부가 이루어져야 합니다. 올해는 12월 16일까지 납부를 하셔야 하고, 원칙적으로 국세청에서 세액을 계산해서 납세 고지서를 발부하긴 하지만, 고지 내용에 상관없이 납세자가 신고 납부도 가능합니다. 따라서 사원년 주택이거나 임대주택 등과 같은 종합부동산세 합산 배제 대상이 됨에도 불구하고 9월 말까지 합산 배제 또는 특례 신청을 놓치신 분들은 12월 16일까지 신고 납부하시면 되겠습니다. 납부할 종합부동산세의 20%는 농어촌특별세로 부과가 되기 때문에 이 부분도 꼭 기억하셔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종합부동산 세액이 250만 원을 초과하는 경우에는 분납이 가능합니다. 분납기한은 납부기한 즉 12월 16일부터 6개월 동안 가능해요. 그래서 분납을 하고 싶은 경우에는 가만히 있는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반드시 관할 세무서에 별도로 분납 신청을 해주셔야 됩니다 250만원에서 500만원 이하는 250만원 초과 금액을 분납할 수 있고 500만원 초과 시에는 종합부동산세액의 50%를 분납할 수 있습니다 자금부담이 되시는 분들은 꼭 신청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저는 13년차 세금전문회계사이자 세금은 대한민국에서 디자인텍스가 넘버원입니다 세금 관련 문의사항이 있으실 경우 저희 디자인텍스로 연락 주시고요 이상 절세미녀 김현우의 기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